우리 시간 옆 사람과 함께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는데요. 한번 좀 바라보시면서 당신을 보니 하나님이 보입니다. 우리 이렇게 인사를 하겠습니다. 예, 예, 우리 옆에만 하면 또 뒷사람이 아쉽죠. 예, 뒷분에게도 마찬가지로 당신을 보니 하나님이 보입니다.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서로를 바라보니까 정말 하나님이 보이십니까? 예, 아멘, 할렐루야. 예. 우리 모두는 여호와 하나님이 창조하신 존재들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시는데 여러분 어떻게 창조하셨습니까? 우리 오늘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을 함께 한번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이처럼 하나님의 형상인 우리를 보면요, 하나님도 보입니다. 이뿐 아니라 인간의 몸으로 오신 예수님의 행동을 보면 하나님에 대해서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와 하나님은 닮아 있고요. 따라서 우리가 인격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도 인격이 있으시고요. 우리가 감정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도 감정이 있습니다. 질투하는 하나님, 뭐 이런 말씀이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호불호, 즉 싫어하고 좋아하는 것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도 싫어하시고 좋아하시는 것이 있다는 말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의 창조 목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란 무엇입니까? 간단하게 말해서 하나님이 싫어하는 행동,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그 행동을 하지 않는 일을 말하는 것이겠죠. 오늘 이 잠언서의 말씀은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곱 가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보고 하나하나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육 장 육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우리 시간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곧 그의 마음에 싫어하는 것이 예닐곱 가지이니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라. 아멘. 자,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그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바로 교만한 눈입니다. 이 구약 성경에서 교만은 히브리어로 이 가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는 이 높이다라는 어원에서 유래했습니다. 이 단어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그 백성들의 완악함을 가리킬 때, 그리고 이방 민족들이 자기 나라와 권력과 그리고 부를 자랑할 때 쓰이는 단어입니다. 이 신약 성경에서 교만은 헬라어로 히브리스, 이는 자기가 탁월하다고 생각하고 그 자부심이 지나친 나머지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고 모욕한다는 뜻입니다.
이 단어는 능욕하다라는 단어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구약 성경의 이 가위와 신약 성경의 히브리스 이 두 단어의 공통점은 여러분 무엇입니까? 모두 자기를 다른 이들보다 높이는 것을 말하는 것이겠죠. 자, 이러한 이 교만한 마음을 잘 보여주는 우리의 신체 중 하나가 바로 이 눈입니다. 눈은 마음의 이 창이라고도 하지요. 그래서 이 마음이 교만한 사람은요, 이 눈으로 그 교만이 드러나죠. 상대방을 깔보는 눈빛, 치켜뜨는 눈, 이처럼 그 마음이 눈으로 드러난다라는 것이지요. 우리 이사야서 십 장 십이 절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주께서 주의 일을 시온산과 예루살렘에 다 행하신 후에 앗수르 왕의 완악한 마음의 열매와 높은 눈의 자랑을 벌하시리라. 높은 눈. 이처럼 이 교만은 남보다 자기를 높이는 태도를 가리킵니다. 성경은 이 교만이 생기는 그 이유를 하나님과의 이 단절로 보고 있습니다. 이는 인간이 창조주 하나님을 부인하고 어, 자기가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고자 하는, 다시 말해서 가장 높은 자리에 오르고자 하는 그 태도가 이 교만이기 때문입니다. 이 바벨탑 사건에서 사람들이 이 높은 탑을 쌓고 자기의 이름을 내고자 함께 소리 높이는데요. 이는 에덴 동산에서 아담이 모든 피조물들을 다스릴 때 그들에게 이름을 부여했던 것처럼 자기 이름을 내겠다는 말은 이 세상의 모든 주권이 자기들에게 있음을 나타내는 태도이죠. 이처럼 하나님을 배제하고 자기의 뜻대로, 자기 생각대로 모든 일을 결정하고 행동하는, 그리고 자기를 스스로 높이는 태도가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교만입니다. 이러한 교만한 사람들의 특징은요, 먼저 자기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분명 모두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교만한 자들은요, 자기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처럼 스스로를 포장하고 스스로를 속이는 자기 기만에 빠져 있죠. 여러분, 성경에서 여러분 이 바리새인들을 보면요, 스스로 의인이라 여기죠. 우리 누가복음 십팔 장 십일 절을 한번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같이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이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이처럼 교만한 사람들은요, 자기가 그러한 삶을 온전히 살아내지 못하면서도, 그리고 자기가 한계 많은 사람임을 알고 있으면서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대신 자기를 속입니다. 자기는 의로운 사람, 하나님 앞에 인정받은 존재라 스스로 속이고 자기를 높이고자 한다는 말입니다. 이러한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은 화 있을진저 말씀하시면서 그들의 교만을 지적하시죠.
여러분, 이 회사에서 이 승진 시험을 치고 낙방합니다. 교만한 사람은요, 이를 인정하지 않고 남을 원망하죠. 승진한 동료를 비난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 기만에 빠져 있기 때문입니다. 자기는 승진한 저 사람보다 능력도 뛰어나고 더 낫다고 여기는 그 우월감 때문에 분노하고 있는 것이죠. 알고 보면 승진 시험에 망쳤거나 아직 승진할 실력이 모자라서 그런데 말입니다. 자기 기만에 빠진 사람들은 이를 깨닫지 못하고 분노로 표출한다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우리 삼 장 십팔 절입니다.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무도 자신을 속이지 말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지혜 있는 줄 생각하거든 어리석은 자가 되라. 그리하여야 지혜로운 자가 되리라. 아무도 자신을 속이지 말라. 이 말은 자기 기만에 빠지지 말라는 말이죠. 이처럼 교만한 사람들의 특징 중 한 가지는 바로 자기 기만입니다. 이뿐 아니라 교만한 사람들은요, 타인의 의견을 청취하지 않습니다. 남의, 남이 이야기해도 귓등으로 듣지 않죠. 왜 그럴까요? 자기가 남보다 훨씬 낫다고 여기기 때문에 남의 의견, 이야기는 필요 없는 것이죠. 이처럼 교만한 사람들의 특징은요, 자기 의견만 옳다고 우기는, 그래서 그, 그것으로 쌍방간의 대-, 원활한 대화가 되지 않는 것이 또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이 교만한 사람들은요, 자기가 도덕적으로 우월하고 또한 능력이 뛰어나다 여기기 때문에 자기가 생각하는 그 기준에 도달하지 못하는 타인을 보면요, 막 비난합니다. 다시 말해서 상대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한다는 것이죠. 특별히 여러분, 바리새인 욥의 세 친구를 보면요, 바른 조언이라는 이름으로 많은 사람에게 그리고 욥에게 상처를 주는 장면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특별히 기도를 많이 하고 말씀을 많이 보고 하는 사람들은요, 이러한 영적 교만에 빠지기 쉽습니다. 본인이 의로움에 취해가지고 남을 판단하는 우를 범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이처럼 교만은요, 많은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또 공동체를 어렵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씨에스 루이스에 따르면 다른 죄들은 교만에 비하면 벼룩에 물린 자국과 같다라고 말할 정도로 교만이 큰 죄악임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교만이 왜 다른 죄보다 유독 더 큰 죄라고 불립니까? 그 이유는 교만이 하나님을 철저히 배제하는 죄이기 때문입니다. 피조물이라는 자기의 정체성을 잃어버린 채 창조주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다시 말해서 하나님 없이 살아가고자 하는 죄가 바로 이 교만이기 때문입니다. 이 죄는 그렇기에 이 죄는 그 어떠한 죄보다 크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러한 인간의 교만을 세상의 그 어떠한 것보다 미워하십니다. 그러나 이러한 교만의 죄를요, 우리는 생각보다 너무나 많이 짓습니다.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물어볼게요. 오늘 여러분들은 얼마나 하나님을 찾으셨습니까?
그리고 힘든 일, 어려운 일들이 여러분들에 닥쳤을 때 여러분들은 가장 먼저 하나님을 찾는지 제가 묻고 싶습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여러분들은 교만의 죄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이는 별것 아닌 것처럼 느껴질 수 있어도 하나님의 기준에서는 가장 큰 죄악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잠언 십육 장 십팔 절에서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교만으로 시작해서 이후 파생되는 수많은 것들은요, 결국 우리를 구원에 이르지 못하게 하고 패망하도록 만든다는 사실입니다. 교만의 죄를 해결하기 위한 근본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간단합니다. 이는 무엇입니까? 날마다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일입니다. 에덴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를 볼 때 자기를 창조하시고 자기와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을 떠올려 자기의 존재를 깨달을 수 있는 것처럼 우리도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나 자신을 알고 나 자신을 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자기의 부족함과 한계를 깨달을 수 있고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죄인임을 고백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를 깨달은 사람은요, 자기를 부인하고 철저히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의존합니다. 오늘 이 하루 날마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감을 통해서 나의 부족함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은혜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교만의 눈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은요, 거짓된 혀입니다. 거짓된 혀. 여러분, 이 혀는요, 창조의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혀를 통해 나오는 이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죠. 하나님의 형상인 우리도 마찬가지로 혀를 통해서 전해진 말로 인해서 이웃에게 생명과 위로를 전할 수 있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기도 합니다. 반면에 혀를 통해서 누군가를 죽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 혀는요, 하나님의 도구가 되기도 하고요, 사탄의 도구가 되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호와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이 거짓된 혀는요, 죽음을 창조합니다. 여러분, 뽀빠이 이상용을 아시, 알고 계세요? 뽀빠이 이상용? 예. 공금횡령이라는 이 거짓 소문 때문에 자기가 쌓아왔던 모든 것을 잃은 사람입니다. 결국 무죄로 판결되었지만 무너진 그의 인생을 일으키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이뿐입니까? 자기 딸이 아버지를 성추행범으로 고발해요. 알고 보니 아버지가 자기에게 용돈을 주지 않는 이유로 그리했답니다. 아버지의 인생은 딸의 거짓말로 완전히 무너졌죠. 회사에서 성추행범으로 몰려 잘리고 딸에 대한 사랑만큼 큰 상처를 받아 재기하기가 힘들어 보였습니다.
여러분, 교회에서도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지 않습니까? 누구에게 들었다고 하면서, 누구누구가 그랬다고 하면서 전해진 거짓말이 진짜가 되어버리고 결국 그 거짓말의 대상은요, 큰 상처를 받고 교회를 떠나게 되고 결국 영적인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여러분, 공생애 때 예수님도 한번 보세요. 하나님의 아들이요 진리 되신 그분도 사람들의 그 거짓된 혀로 결국 십자가에 달려 죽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혀는요, 무서운 도구입니다. 어, 여기 이제 이콘이라는 사진이 있는데 보이십니까? 그림을 잠시 한번 볼까요? 이 그림은요, 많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는 이제 그 이 글을 모르는 이 중세 사람, 일반 사람들을 위해서 그 그림 안에 그 의미를 담아 말씀을 전했기 때문이죠. 자, 여기 이 그림을 예수님을 보면요, 잘생겼습니까? 못생겼습니까? 예, 죄송합니다. 너무 불명한 말입니다. 자, 예수님을 보면요, 어, 눈과 귀는 어때요? 큽니다. 그죠? 여러분, 그 이유가 뭐예요? 눈이 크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과 이웃의 형편을 잘 보라는 그런 의미가 있고요. 귀가 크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또 이웃의 소리를 잘 들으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 거겠죠. 그런데 뭐, 제일 작은 게 뭡니까? 입이 작다는 것은 뭡니까? 말을 덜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는 혀의 신중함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한 소문도요, 상대방의 말을 제대로 들어보기 전에 결코 판단하거나 그것을 다른 이들에게 옮기는 일이 없어야 할 줄 믿습니다. 진중하고 또 신중하게 혀를 사용하고 하나님의 은혜만을 전하는, 그리고 생명을 살리는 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예수님의 미워하시는 세 번째는 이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입니다. 여러분, 이 말은 그 단어 자체로 매우 파괴적이고 폭력적이고 그리고 공격적이죠. 아무런 잘못이 없는 이에게 자기의 분노를 제어하지 못하는 그런 태도입니다. 창세기 사 장에 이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에서 가인이 아벨이 하나님께 칭찬을 받는 모습을 보고 질투를 하죠. 늘 아벨보다 자기가 낫다고 여겼던 생각이 무너져 버린 겁니다. 자존심에 상처받은 가인은 아벨을 쳐서 죽입니다. 가인은 자기 내면의 분노를 무죄한 자의 피를 또 자기의 손에, 분노를 통해 무죄한 자의 그 피를 자기의 손에 묻힌 것이지요. 여러분, 오늘날에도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오늘날 사람들을 보면 이 분노에 차 있는 것 같습니다. 자기가 불행하다는 이유로 아무런 잘못도 없는 사람을 폭행하고 살인하는 일들. 또한 이런 실제적인 살인뿐만 아니라 말로써 행동으로서 그 사람의 존재와 영혼을 살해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주차하다가 자기가 조금이라도 불편함을 겪으면요, 주차 도우미에게 자기의 권한을 이용해서 무릎을 꿇리고, 물건을 판매하는 종업원에게 듣지도 못할 모욕을 퍼붓고, 물건에 하자가 있다며 전화 상담원에게 온갖 분노를 표출하고, 이처럼 상대에게 모욕감을 느끼도록 만드는 일, 이러한 인간 존엄에 대한 공격이 바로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임금을 체불하는 일, 자기의 이익을 위해 판결을 어그러지게 하는 일, 거짓된 변호, 자기 이익을 위해서 남이 죽든지 말든지 배려하지 않는 태도, 이 모든 것이 또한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만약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이러한 이웃들의 피를 흘리는 손이 있다면 하나님은 이러한 삶에 거한 자들의 예배를 그리고 기도를 받지 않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이사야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 읽어볼까요? 시작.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느니라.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 눈을 너희에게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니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예수님도 이웃에게 죄를 지었다면 화목한 이후에 예배, 캐레브 제물을 드릴 것을 명령하고 있죠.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받을 만한 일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우리의 삶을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혹시 나의 이익을 위해서, 나 자신을 위해서 내 손에 이웃의 피로 가득하지 않는지, 이웃을 화목하게 그리고 화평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고통스럽게 하고 그들을 불편하게 만들었던 인생이라면 이 시간 주님 앞에 철저히 회개하시고 형제와 화목하는, 즉 이 모든 일을 끊어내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네 번째, 다섯 번째, 여호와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은요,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악으로 달려가는 발입니다. 이 두 가지는요, 서로 연결이 돼요. 악한 계교를 꾸미는 것은 우발적 행동이 아니죠. 마음으로 악을 계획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마음에 죄를 짓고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악으로 달려가는 발은요, 계획했던 그 악한 마음이 실제로 발현되는 것을 말하죠.
여러분, 사무엘하 십일 장을 이 큐티와 이 새벽 기도를 통해서 듣고 보았을 텐데요. 바로 이 다윗의 모습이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악으로 달려가는 발, 그 모습을 가장 잘 보여줍니다. 이 다윗은 밧세바를 보고 어떻게 해요? 음욕을 품죠. 마음의 죄를 짓습니다. 그런데 자기의 고난을 이용해서 그 마음에 지은 죄를요, 어떻게 합니까? 현실로 만들죠. 자기의 힘으로 밧세바와 동침합니다. 그리고 이 밧세바는 그 일로 인해서 아기를 가지게 되죠. 다윗은 이 죄악된 일을 감추고 또 덮기 위해서 또 한 가지 악을 계획하죠. 밧세바의 남편이자 자기의 충직한 부하 우리아를 치열한 전장에 보내 죽게 만드는 일입니다. 이 일을 마음으로 계획하고요, 요압을 통해 이를 실행하죠. 이 일로 인해서 우리아가 죽게 되고 큰 죄를 범하게 됩니다. 이후 자기도 이 일을 통해서 밧세바가 낳은 아들의 죽음, 또 자기 아들인 압살롬이 반역하는 비참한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와 같은 마음으로 짓는 죄 또한 죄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오 장 이십팔 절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예수님의 이 말씀은요, 다윗을 통해 보아 알다시피 마음으로 짓는 죄가 커지면 결국 현실에서 그 죄가 발현될 수밖에 없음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마음으로 이 짓는, 지은 죄가 발현되기 전에 그 죄의 씨앗을 우리의 마음에서 철저히 제거할 것을 요청하고 있는 것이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이 말씀처럼 마음에 악한 생각이 들면요, 그 악한 생각이 더 커지기 전에 어떻게 해요? 끊어내야 됩니다. 생각의 누룩이 전신에 퍼지기 전에 그것을 온전히 걷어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한 생각이 들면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해야 하는 것은요, 그 자리에서 무릎 꿇는 일입니다. 하나님 앞에 매달려야 하고요, 이후에는 생각조차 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이것이 정말 쉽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이러한 마음의 훈련을 해야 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으로 그 죄악된 마음이 자연스럽게 피어오르는 것을 우리는 막을 수 없겠지만 그것이 커지지 않도록 우리는 훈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훈련은요, 바로 기도입니다. 여러분 잊지 마세요. 마음에 악한 생각이 들면 기도로 그 악한 싹이 자라기 전에 제거하는 일. 이것이 악으로 달려가는 발, 즉 악의 발현을 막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말입니다.
오늘 이 하루 내 마음에 제약된 생각이 든다면 더 커지기 전에 기도를 통해 그것을 제거하는 지혜로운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호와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은요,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입니다. 여러분, 거짓된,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짓으로 증언하는 사람이라 보면 되겠죠. 하나님의 앞, 하나님 앞에 말씀을 받지 않았지만 받은 것처럼 증언하는 이 거짓 선지자가 바로 여기에 속합니다. 오늘날에는 이단이겠죠. 이뿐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기의 사리사욕을 채우는 모든 사람이 다 여기에 속합니다. 자, 그리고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 서로 오해하도록 만들어 싸우게 하고 또는 갈등하게 만드는 사람이 바로 여기에 속하겠죠. 여러분, 이 두 가지 모두 속하는 이단이 하나 있어요. 여러분, 무엇입니까? 어떤 이단이에요? 바로 신천지죠. 거짓된 증인으로, 증언으로 진실을 가리고, 진실을 가릴 뿐 아니라 교회 내 형제 자매 간에 불신을 일으키고 분열을 일으켜 싸우게 하고 이로 인해서 이익을 얻는 이단이 바로 신천지 아닙니까, 여러분들? 저는 하나님이 가장 미워하는 이단이 바로 이 신천지라고 저는 확실합니다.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지금도 여러분들을 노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튜브 볼 때 아무 것이나 보는 것이 아니라 꼭 교회와 교단을 확인하셔야 되고요. 되도록이면 동숭교회에서 하는 성경 공부에 여러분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그 이단에 속하는 일은요, 정말 이 멸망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교회 내 공동체에서 서로 모여가지고 이 사람 저 사람 뒷담화하고 이런 것들은요, 모두 형제 자매 사이를 이간하는 행동임을 여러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모여서 남에 대해 이런저런 얘기를 하게 되면요, 그 대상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은요, 선입관을 가지게 되고 그 대상과 온전한 관계를 이룰 수 없겠죠. 그러니 의도하지는 않았지만 사람과 사람을 이간하는 그 행동이 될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전에 제가 다니는 이 교회에서 한 청년이 이 공동체 교역자와 이렇게 상담을 하다가 다투었나 보더라고요. 그 이후에 그 공동체 교역자에 대해 안 좋은 이야기를 이리저리 막 하고 다녔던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그 교역자가 속한 공동체 다수가 그분에 대한 선입관을 가지게 되어서 온전한 사역을 하지 못하더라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정말 좋은 교역자였는데 말입니다. 이처럼 한 사람의 뒷담화로 그 교역자를 통해 공동체에 흘러갈 은혜가 막히는 일이 발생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이면 남 얘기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에 대해 나누고 자기의 삶에서 역사했었던 은혜를 나누어야지, 다른 이들에게 대한 험담, 사담, 흠집 잡는 일, 이러한 일들은 여러분 멈추시길 바랍니다.
이 일로 인해서 누구 하나 상처를 받는 일이 있다면, 이 일로 인해서 관계가 틀어진다면 이것은 하나님 앞에 죄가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 일곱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이 일을 하지 않는 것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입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은요, 하나님이 우리를 정죄하고자 주신 말씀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를 돌이켜보고 잘못된 행동을 교정시키고자 하시는, 어찌 보면 하나님의 치유의 그리고 회복의 말씀이라는 말입니다. 오늘 이 하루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해 늘 근신하고 겸비하여서 내가 사탄의 도구가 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울러 날마다 자기를 돌아보고 하나님의 말씀에 자기를 비추어 보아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는 사람으로 바뀌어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어린이 주일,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한 믿음으로 또 깨끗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잠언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조명해 보길 원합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미워하신 그 길 가운데 있다면 우리를 이제 돌이켜 주시고 또한 우리의 마음을 주관하여 주셔서 다시금 생명의 길로 방향을 잡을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